그래도 어떻게든 우리가 먼저 선제골을 이렇게 넣고 좀 이렇게 어, 지키려고 노력을 했지만은 음, 좀 조직이라든지 간격이라든지 미드필더 싸움이라든지 이런 데서 조금 이렇게 어, 어, 견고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음, 좀 이렇게 상대한테 찬스를 자주 준, 또, 또 위험한 찬스를 이렇게 많이 주는 그런 게 좀 나와서 좀 아쉽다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. 예. 쉼없이 이렇게 달려왔고 또 거기에 대한 결과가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어, 좀 수고했다고 좀 이야기를 하고 싶고, 조금 더 멈추지 말고 좀 더 에이씨엘이라든지 또 아니면 다시 시작하는 K리그에서 어, 우리 선수들이 좀 더 힘을 내주면 어, 고맙겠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. 잘해서 좀 이 자리로 온 거는 사실입니다. 좀 연패라든지 이렇게 올 수는 있는데 그런 걸 안 맞기 위해서는 조금 더 우리가 어, 우리 스스로가 조금 더 준비를 좀 더 철두철미하게 해야 되고, 또 아니면 음, 조금 조직력, 조직력이 또 이렇게 좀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제일 중요한 것은 선수들이 어, 뭐 힘들고 어려운 거는 다 알지만 이걸 어떻게 하겠습니까? 다 이겨내고 같이 가야 되기 때문에 하나의 팀으로 이렇게 만들어내는 것도 또 이, 이번 시기에 좀 중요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선수들이 지금 뭐 동기부여가 여기서 꺾이지가 않고 어느 정도 이렇게 유지는 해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조금 더, 어, 제가 좀 이렇게 이제는 조금 뭐 회복도 중요하고 또 아니면 같이 이렇게 어, 뭉칠 수 있는, 뭉쳐서 싸울 수 있는 그런 팀으로 좀 더 만들어내는 게 중요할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부상이라든지 이렇게 큰 부상을 당했으면 조금 이렇게 바꿀 수는 있겠지만은, 어, 또 선수도 뭐 스물, 필드만 스물 명을 좀 데리고 가려고 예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가 좀 이겨내줘야 될 것 같고, 그래서 또 아니면, 어, 힘들지만은 또 이렇게 조직적으로 또 이렇게 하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 좀, 좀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우리 팀 이제는 두 번째로 나가기 때문에 이게, 음, 그냥 경험 삼아서 좀 이렇게 나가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하고, 또 이것은, 어, 한국을 대표해서 K리그를 대표해서 나가는 팀이기 때문에, 음, 이제 그만큼 책임감이라든지 이런 게 좀 생길, 뭐, 해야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, 퀄리티가 있는 선수들하고 싸우기 때문에 조금 다르다고 생각하는데, 그런 것도 우리 선수들이 조금 한번, 음, 싸워보고 또 다른 선수들하고 한번 싸워보고 그런 거로 인해서 우리 선수들이 한 단계 더 성장하는, 또 아니면 우리 팀도 한, 음, 좀 이렇게 아시아에서 이름을 어, 좀 어, 떨칠 수 있도록 예선 통과는 일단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은 좀 가지고 있습니다. 예, 그거는 그 다음에 가서는 또 이렇게 그 다음 계획, 뭐 계획을 한번 짜볼 생각이고요. 예, 그렇습니다.